안녕하세요, 유창길 원장입니다. 소뇌위축증 있는 환자분께서 문의를 주셨는데, 입마름이 없었는데 소뇌위축증 생긴 이후에 낮에는 괜찮다 밤에 잘 때는 입마름이 생겼습니다. 자다가 한 번은 꼭 도중에 일어나서 혀에 누런 타액을 뱉어내고 완전 끈적한 침이 나오신 것 같은데요. 물로 입안을 헹궈요. 원인이 뭘까요? 못 고쳐도 선생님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소뇌위축증이 있으시기 때문에 일단 소뇌위축증이 좀 증상이 개선이 되어야지 이 구강 건조도 좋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분 소뇌위축증 있는 분들은 경추 2번 그리고 3번에 문제가 있어서 뒤틀림이 발생해서 경추 2, 3번에 위치에서 벗어남이 발생해서 침샘, 타액선에 영향을 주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침샘 자체가 막히거나 분비가 잘 안 되는 경우, 침샘에서 침 분비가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도 또 찾아봐야 되고요, 원인을. 그리고 수분 부족인 경우가 있어요. 만성 탈수 상태, 소뇌위축증인 분들은 만성 탈수 상태, 수분 부족인 상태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수분 보충이 될 수 있는 노력을 하셔야 되는 거. 근데 소뇌위축증 때문에 다른 어떤 약물들을 드시고 계실 텐데 그 약물들이 탈수 증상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체크해 보시고요. 그러니까 경추 문제, 그리고 소뇌위축증 자체가 좀 좋아져야 된다는 거, 그리고 침샘에서 침이 분비가 된지 여부, 그리고 침이 생길 수 있는 만성 탈수 상태, 침이 생기질 않는 만성 탈수 상태, 수분 부족 상태를 해결해야 된다는 거, 요 몇 가지 원인만 일단 좀 체크를 하시고, 그리고 턱관절과 이 턱 주변, 이 침샘 주변, 침샘 주변을 좀 자극해 주는 게 중요하고요. 그래서 승장혈이라는 혈자리가 있습니다. 승장, 그리고 예풍, 이게 침샘 주변에 있는 혈자리들입니다. 그래서 승장과 예풍을 자극하시면은 침샘이 있는 부위를 자극할 수 있기 때문에 침 분비에 좀 도움이 됩니다. 참고하시고요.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